지금부터 어쩌다 발견한 일기장 속 안양외고에 대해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자는 1학년 10반 15번 이윤선,
21번 한서현,
22번 홍준기입니다.
발표 순서는 학과 소개, 창특과 동아리, 월별 행사, 특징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학교 연혁은 이렇습니다. 먼저 안양외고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양외고의 교육 목표는 올바른 국가관과 윤리관 확립과 도덕적이며 창의적인 교육을 통해 성실하고 책임을 다하는 정신을 배우고 실천하는 것입니다. 안양외고의 교훈은 인본으로 사람의 도리를 다할 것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전문적인 교육과 다양한 문화 교류를 통해 준비된 리더를 양성하기 위한 안양외고의 학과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양외고에는 총 3개의 학과로 영어과, 중국어과, 일본어과가 있습니다. 영어과는 실용영어뿐만 아니라 고급 영어, 시사영어까지 선입할 수 있으며 제2외국어로 중국어나 일본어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중국어과는 원어로 전해오는 회화 수업과 다양한 활동으로 중국어를 배우고 실질적인 중국 문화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일본어과는 현장감 넘치는 일본 문화 체험과 실용적이며 수준 높은 일본어를 자연스럽게 습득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각 학과에 대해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어과에서는 많은 발표 수업과 심화된 수업을 통해 영어에 대한 자신감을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Speaking with Style, Essay Writing 등을 통해 영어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영어과의 자매학교는 인도 DPS, 베트남 하노이 암스테르담 고교, 태국 파트남 Demonstration School이 있습니다. 다음 중국어과는 중국어를 많이 배우고 난 뒤 진로와 관련된 독서와 토론을 하며 중국어를 실생활에 적용합니다. 또한 중국 음식 만들기 또는 전통의상 체험 활동 등을 통해 중국 문화를 체험하기도 합니다. 상해공상 외국어 고등학교와 둔항예술관광전문학교가 중국어과의 자매학교입니다. 마지막으로 일본어과는 3년 동안 체계적인 커리큘럼을 통해 일본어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학습할 수 있으며 일본어 게임을 하거나 타코야키 등 일본 음식을 만들어 먹어보면서 일본의 문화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일본어과의 자매학교는 히나마키 미나미 고교, 홋카이도 리츠메이칸 게이쇼 고교, 리츠메이칸 대학, 리츠메이칸 APU가 있고 와세다 대학을 추천 입학 지정교로 선정했습니다.
안양외고에서 자신의 꿈과 끼를 발산할 기회를 주는 창특과 동아리에 대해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창특은 연구 중심 동아리이며 지적 호기심을 해결하고 관심 분야에 대해 깊이 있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 20여 개의 다양한 분야의 동아리에서 관심 있는 분야나 진로와 관련된 분야에서 선배 친구들과 자기주도적으로 심도 있게 연구하거나 탐구하는 시간입니다. 창특 부원끼리 공감대가 형성되어 좋은 관계를 만들 수 있고 열정 넘치게 창특을 이끌어 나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동아리입니다. 동아리는 학교 생활의 즐거움과 배움의 장이 됩니다. 수능 이후 비공연 동아리는 전시와 판매 중심의 판타스틱 페스티벌에서, 공연 동아리는 최고 축제인 윈터 페스티벌에서 그동안 감춰뒀던 끼를 마음껏 뽐낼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또한 학업으로 바쁜 고등학교 생활에서 행복한 분위기인 동아리를 통해 일주일에서 쉬어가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신입생 다미와 함께 안양외고의 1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다미가 되었다고 생각하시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처음 입학한 3월에는 다양한 활동들이 있습니다. 1년 동안 참여할 동아리와 창특을 구성하고 학업 능력평가를 토대로 선생님과의 1차 상담, 친구들과 친해질 수 있는 리더십 캠프, 방과 후 학교 등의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4월에는 다양한 대회나 활동이 있는 벚꽃제와 좋은 추억을 쌓을 수 있는 교생 선생님께서 오십니다. 5월에는 1차 지필평가를 보고 이를 바탕으로 선생님과의 면담을 진행합니다. 또한 모교에 방문해 우리 학교에 대해 후배님들에게 소개하게 됩니다. 6월에는 학부모 상담, 전국 연합평가, 내가 직접 학교 운영에 참여해 볼 수 있는 학생의 선발, 그리고 자신의 관심 분야에 대해 더 알아볼 수 있는 선배 직업인 초청 진로 탐색이 있습니다. 7월에는 2차 지필평가와 책을 읽고 발표하는 심화독서 활동, 앞선 3월부터 7월까지 작성한 통합시사평론을 제출합니다. 8월에는 방학을 이용해 친구들과 관심 분야에 대해 심화적인 학습을 할 수 있는 1차 스터디 활동, 9월에는 개학 후 2차 스터디 활동을 하고 10월에는 2학기 1차 지필평가를 보고 이를 바탕으로 학생 면담을 진행하고 싱가포르, 일본, 중국으로의 해외 학술 연수를 갑니다. 또한 모교 방문을 통해 후배님들에게 우리 학교에 대해 소개하게 됩니다. 11월에는 전국연합평가 3학년 선배님들의 수능을 응원하는 녹색천사 3차 스터디 활동을 진행하게 됩니다. 12월에는 2차 지필평가를 보고 개학 후부터 12월까지 작성한 통합시사 평론을 제출한 후 지식 공유 활동을 통해 내 관심 분야에 대해 친구들에게 소개하게 됩니다. 이렇게 벚꽃제, 리더십 캠프, 해외 학술 연수, 녹색 천사 등 굉장히 다양한 활동을 진행하고 나가면 1학년이 끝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 학교만의 행사는 뭐가 있을까요? 먼저 비공연 동아리가 중심이 되어 자신의 장기를 뽐내는 판타스틱 페스티벌과 공연 동아리를 주축으로 그동안 갈고 닦을 실력을 보여주는 윈터 페스티벌을 진행하게 됩니다.
지금부터는 누구보다 학생이 진심인 안양외고를 당신이 선택해야만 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의 학업이 분위기에 영향을 많이 받는다면 당신은 안양외고에 적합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안양외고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가 좋은 면학 분위기라고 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안양외고에서는 학생들, 선생님들 모두가 수업에 열정적이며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질 높은 교육이 보급되고 학습 효과를 극대화시키게 됩니다. 야자 시간을 통해 이 분위기를 실감할 수 있습니다. 정규 수업이 끝나고 진행되는 야간 자율학습으로 자습에 대한 걱정 또한 해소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안양외고가 변화하는 입시제도에 맞추어 변화하는 학교이기 때문입니다. 계속해서 변해가는 입시제도에 걱정이 많으셨나요? 안양외고는 이러한 변화에 준비된 학교입니다. 아카데믹 챌린지, 파이어니어 인증제 등 안양외고만의 특색 있는 프로그램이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파이어니어 인증제에 대한 슬라이드인데요. 파이어니어는 지성과 인성을 갖춘 미래 개척자를 위한 안양외고만의 프로그램입니다. 안양외고는 선생님, 선후배, 친구들과의 관계가 좋기로 알려져 있는데요. 특히 짝선배, 짝후배 제도로 어렵기만 한 관계가 아닌 막막할지도 모르는 고등학교 3년을 도와주고 함께할 든든하고 끈끈한 관계가 되기도 합니다. 또한 배움에 열정이 있고 목표의식이 뚜렷한 친구들과 서로의 빈틈을 채워주며 즐거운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안양외고가 보여준 명실상부의 입시 실적이 있습니다. 열심히 고등학교 생활을 하고 자신의 꿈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든든한 발판이 되어줄 학교입니다. 다가올 고등학교 3년, 당신은 어떤 꿈을 꾸고 있나요? 여기 당신의 꿈에 날개를 달아줄 안양외고가 있습니다. Brighten your future with AFLHS. 감사합니다.